저는 오늘 시어머니를 고소했습니다.
어머니, 저희 딸이 서울대 합격했어요.
그날 시어머니의 대답은 이랬습니다.
그래? 근데 등록금은 내가 내야지. 우리 돈 한 푼도 안 들어간다.
같은 날 큰 며느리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죠.
아이고, 우리 민준이 의대 합격했다며? 등록금은 당연히 우리가 다 대줘야지.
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아, 나는 이 집에서 며느리가 아니구나. 그냥 투명인간이구나. 같은 손주인데, 같은 대학 합격인데 왜 제 딸만 차별받아야 합니까? 단지 제가 고졸 출신이라서 시집 올 때 가진 게 없었다고. 그렇게 17년을 참았습니다. 아니, 참은 게 아니라 견뎠습니다. 하지만 오늘 저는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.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아실 겁니다. 왜 조용하던 제가 결국 법정에 서게 되었는지, 그리고 그 결말이 어떻게 모두의 예상을 뒤집었는지를. 자, 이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이런 이야기를 계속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전체 영상은 하단의 제목을 클릭해주세요.